안녕하세요. 날씨온 김도연입니다. 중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내려졌던 한파주의보는 오전 사이 모두 해제됐습니다. 그러나 동해안 지방의 건조주의보는 계속 발효 중인데요. 건조한 데다가 바람까지 다소 강하게 부니까요. 산불을 비롯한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충청과 호남 서해안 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오전까지는 영하권에 머물고 있는 곳이 많겠지만 오후부터는 남서쪽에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추위가 다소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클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위는 오늘 낮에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내일부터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구름 영상 보시면 전라도와 충청지방에 구름이 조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부지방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충청 이남과 서해안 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오 도에서 십삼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팔 도, 대전 구 도, 부산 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어제 낮 기온보다 십 도 안팎으로 크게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이에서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일요일까지는 해수면이 높은 시기니까요. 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지방에는 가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